안녕하십니까. 지금 위험하게 살아야 미래가 덜 위험합니다. 안전한 삶만을 추구하다가 뒤늦게 후회하는 사람을 많이 봅니다. 안전만 추구하다가는 정반대의 결과, 즉 가장 위험한 순간이 닥칩니다. 지금 위험하게 살아야 미래가 덜 위험합니다. 이지훈의 결국 이기는 힘에서 한 말입니다. 사람은 원하는 것을 얻는 순간 거기서 멈추고 그것을 지키려고 하는 것이 본성이기 때문에 지키려고 하는 순간 위험에 처하기 시작합니다. 편안함을 추구하는 것은 반대로 위험을 높이는 것과 같습니다. 지속적 성공을 원한다면 스스로 험난한 길을 택하고 큰 문을 두고 좁은 문으로 들어갈 수 있어야 합니다. 감사합니다.